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하나님과의 화목이 성화를 즐거워하게 한다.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얻은 하나님과의 화목이 주는 기쁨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오 장 이 절입니다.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하나님 백성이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은 모든 성도를 하나 되게 하는 공통 요소입니다. 하지만 이 사실로 모든 그리스도인이 서로 화목하게 지내는가 하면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두 가지 이유 가운데 하나는 성도들 각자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으나 하나님과 연결된 삶, 곧 하나님과 화목한 삶을 어떻게 누리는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이유는 성도들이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 두 가지 이유는 사실상 하나입니다. 하나님과 화목을 누리는 것이 곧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말은 보통 하나님이 받으시는 영광으로 이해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의미하는 바는 하나님이 주어가 되어 우리를 영화롭게 해주시는 영광입니다. 곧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성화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온전히 영화롭게 되고 거룩하게 하십니다. 이 하나님과의 화목이 가능하게 하려고 하나님이 가장 먼저 우리에게 주신 일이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게 해주신 것입니다. 믿음으로 서 있는 은혜라는 말은 우리가 지금 은혜라는 영역에 서 있는데 이 은혜의 자리는 우리가 자의로나 노력으로 들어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신 일을 우리로 믿게 해주셔서 들어갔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그 은혜 안에 들어감을 얻어 믿음으로 서 있음으로써 우리에게 생기는 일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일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즐거움의 근거는 우리가 은혜에 들어가서 보니 이 은혜가 우리의 현재를 둘러주는 울타리만 아니라 그 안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계속 거룩하게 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화하게 하시는 모든 계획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현재를 도울 뿐만 아니라 우리를 변화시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으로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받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우리는 더는 우리 행위가 우리를 만들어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하나님이 목표하신 곳으로 이끌어갑니다. 하나님 백성은 이 사실을 은혜 안에서 보기에 하나님이 우리를 성화시켜 가시는 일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놀라운 계획으로 인하여 우리가 버림을 당하거나 망하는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환난은 우리가 바라는 소망을 반드시 이룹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인내를 배우고 연단을 받아 그리스도인으로서 더 견고해져 갑니다. 우리가 바라고 즐거워하는 이 소망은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어졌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찾아와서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부어주시기 전에는 우리 마음이 율법에 매여 종노릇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연약한 자들이었고 경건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죄인이었고 하나님께 원수였습니다. 우리가 이런 모습인데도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우리를 위해 죽게 하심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확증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 죄를 대속하고 자기에게로 나오는 길을 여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소식을 듣게 하고 믿음을 선물로 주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게 하고 자기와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과 연결된 것이 내가 시작한 일이 아니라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일어난 일임을 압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과의 화목에 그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영원한 생명의 구원을 받게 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은 땅에서 완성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모두 땅의 환난을 지나며 인내하면서 이 과정에서 옛사람의 구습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의 성품으로 변화합니다. 우리는 모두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어 성화를 바라고 즐거워합니다. 우리에게 부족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우리가 변화되길 바라고 즐거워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은혜로 땅의 모든 환난을 지난 후 영화롭게 된 우리의 모습을 볼 것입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주님, 제가 죄인 되었을 때 주의 사랑을 제게 부어주셔서 주를 믿고 주와 화목하게 해주셨습니다. 이제 저는 주님의 은혜 안에 믿음으로 서 있습니다. 주께서 제 평생에 저와 동행하며 저를 성화해 가실 줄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